네, 안녕하세요. 청주점집 발해신궁의 하늘도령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닭띠 하반기 운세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닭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 올해 전반기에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봉변 당하신 적 혹시 없으셨는지요? 그래요. 뭐 어찌 됐든 간에 모든 일이 내 마음처럼 되겠는지요? 참으로 상심이 크셨겠다 생각됩니다만, 만약 그런 분들이 계셨더라면 올 하반기에는 많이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재물이면 재물, 연애면 연애, 모든 부분에 있어 상승운을 기대해봐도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성급한 변화와 급히 서두른 우를 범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이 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재물적인 부분을 보자면요. 상승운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시다면 추진해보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부동산, 요식업, 네, 이러한 부분에서 대박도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애정 부분으로 보자면요. 부부간에 조금 이렇게 다툼이 있더라도 곧 원만히 해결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한 이제 돈독해진 애정만큼 좋은 일이 생기겠고요. 그리고 아직 결혼 안 하신 우리 미혼이신 분들이라면 네, 애인이 생길 운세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건강적인 부분을 보자면요. 신경계 질환, 그리고 천식, 기관지, 네, 이러한 부분에 좀 각별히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궁합적인 부분으로 넘어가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닭띠랑 이렇게 잘 맞는 띠로서는요. 네, 뱀띠, 소띠, 원숭이띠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뱀띠, 소띠는 삼합이 드니 잘 맞고요. 그리고 원숭이띠는 방합이 들어서 잘 맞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닭띠랑 잘 맞지 않는 띠로서는요. 호랑이띠, 토끼띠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일단 호랑이띠는 원진살이 드니 잘 맞지 않고요. 그리고 토끼띠는 상충살이 드니 잘 맞지 않습니다. 야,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지금 궁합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이러한 부분 잘 참고들 하셔서 좋은 만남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지금까지 이렇게 닭띠 하반기 운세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우리 닭띠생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개띠 하반기 운세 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청주점집 발해신궁의 하늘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